모든 일이 계획대로 되고 있나, 티콘드리우스? 아키몬드님께서 스컬지에 대해 보고하라 하셨다.
리치왕의 어린 죽음의 기사는 역할을 잘 수행해 나가고 있다. 지나칠 정도로 말이야. 넬줄에게 뭔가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닐까 의심스럽군.
장기적으로는 그런 인간 따위 아무 의미도 없다. 아무리 넬줄이라도 감히 우리의 과업을 방해할 생각은 못하겠지.
중요한 건 스컬지가 목적을 충실히 완수하는 것뿐, 상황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면 아키몬드님께서 우리 목을 치실 것이다.
날 믿어라, 형제여. 리치왕도 놈의 언데드 졸개도 군단의 재림을 방해할 수는 없다.
반드시 그리해야 한다. 아키몬드님께서는 실패를 용납하지 않으실 테니.
아, 경이로운 영혼의 대지 쿠엘탈라스. 어린 시절 이후로 정말 오랜만이구나.
조심하십시오. 엘프가 매복하고 있을 겁니다.
연약한 엘프 따위는 두렵지 않다, 강령술사. 우리 병력은 적을 쓰러뜨릴 때마다 강해지니까.
죽음의 기사여, 너무 자만하지 마십시오. 엘프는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닙니다.
두고 보지. 포로를 데려와라. 엘프, 너희 왕국의 입구는 어디냐?
타락한 왕자여, 쿠엘탈라스엔 들어가지 못할 거다. 푸른 숲이 우리 국경을 지키고 마법 깃든 엘프 관문이 도시를 보호한다.
어리석은 엘프 같으니 관문과 나무 따위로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 시체 수레를 준비해라. 내가 직접 길을 내겠다.
이곳에 강력한 마력이 느껴집니다. 엘프를 죽이고 건물을 파괴하십시오. 기지를 건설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기꺼이.
언데드가 진격한다. 파수병들에게 알려라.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이번엔 또 뭐지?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영광을.
말 조심해라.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여긴 너희가 올 곳이 아니다. 난 실버문의 순찰대 사령관 실바나스 윈드러너다. 지금 당장 돌아가라.
돌아가야 할 자는 너다, 실바나스. 죽음이 너희 땅을 찾아왔으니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네, 주인님. 네, 주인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말 조심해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주인님을 섬깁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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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내 목숨을 넬줄님께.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연구 완료. 망자여, 나를 섬겨라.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말 조심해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이번엔 또 뭐지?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연구 완료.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때가 왔군. 이번엔 또 뭐지? 서리난 굶주렸다.
망자여, 나를 섬겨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연구 완료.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그 페류나 왕자다. 죽기 싫으면 도망쳐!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섬겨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흥미롭군요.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말 조심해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이번엔 또 뭐지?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망자여, 나를 섬겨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이번엔 또 뭐지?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말 조심해라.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말 조심해라.
망자여, 나를 섬겨라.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
어둠의 뜻은
엘프 관문에 도착했군. 계속 공격하라. 모두 없애라.
부름이 들립니다.
이번엔 또 뭐지?
망자여, 나를 섬겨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이번엔 또 뭐지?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망자들이 기다립니다.
말 조심해라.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망자 어둠의 부름이 들립니다.
나를
신두팔라나. 두 번째 관문으로 물러나라. 퇴각!
엘프 관문이 무너졌다. 진격하라, 전사들이여!